반갑습니다. 낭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권에서도 그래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대형 저수지인 고삼저수지로 출조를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 세상은 따뜻해. 나의 곁에 있는 너로 변하지 않는 네 모습으로 난 늘 행복해. 우리 같이 한 시간들 때론 힘든 적도 있어. 그래도 우린 늘 웃어주고 이해했잖아. 때론 오해하고 서로 미운 적도 있지만 시간은 또 우릴 기다려주고 지켜줬잖아. 내게 너의 존재는 마치 공기와 같아. 아침 창문 틈으로 날 비추는 햇살과 같아. 시간이 흐를수록 넌 나에게 더 깊은 사람이 되어 언제나 나의 곁에 늘 있어줘. 가끔은 힘들어 견디기 어려워도 내 곁을 지키는 네 존재로 난 늘 감사해. 생각지 않은 많은 일들로 힘든 적도 있어. 그래도 우린 늘 옆에 있어 위로했잖아. 때론 혼자이고 싶은 맘도 없진 않았지만 결국엔 또 우린 하나인 것을 알게 됐잖아. 이제서야 모든 것은 달라진 거야. 길고 긴 시간이 우리에게 느끼게 한 거야. 내게 너의 존재는 마치 공기와 같아. 아침 창문 틈으로 늘 비추는 햇살과 같아. 시간이 흐를수록 넌 나에게 더 깊은 사람이 되어 언제나 나의 곁에 늘 있어줘. 내게 너의 존재는 마치 공기와 같아. 아침 창문 틈으로 늘 비추는 햇살과 같아. 시간이 흐를수록 넌 나에게 더 깊은 사람이 되어 언제나 나의 곁에 늘 있어줘.
반갑습니다. 낭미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에서 그래도 한 다섯 손가락에 드는 대형 저수지 고삼저수지를 찾았습니다. 제가 지금 찾은 곳은 고삼 저수지에 위치하고 있는 양촌 좌대를 지금 올라탔습니다. 오늘도 보면 온도가 30도, 32도 폭염을 지금 넘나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어떠한 이런 노지에서의 낚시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최근에 워낙 진빵도 많이 하고 힘들었기 때문에 저에게도 어떠한 이런 좀 힐링의 시간을 주기 위해서 오늘 동생들과 황제 낚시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수상 좌대를 찾았습니다. 지금 고삼저수지 같은 경우에는 수위가 한 40% 정도 수위가 지금 빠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원래 양촌좌대라고 하면 상류 버드나무 포인트가 유명한데 지금 물이 워낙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특이한 어떠한 포인트는 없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좀 쉬어가면서 좀 재밌는 낚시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좌대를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좌대가 지금 떠 있는 것만 해도 지금 한 20개가 떠 있는데 다 만석입니다. 만석이고 지금 워낙 날씨가 뜨겁고 하기 때문에 대류 현상 때문에 찌가 몸통까지 찍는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은 수심만 맞춰 놓고 아마 저녁 낚시부터 저녁 밥을 먹고 저녁 낚시부터 아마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앉은 이 수심은 대략 1m권에서 1m 한 4, 50권 정도의 수심대를 보이고 있고, 지금 오늘은 한 좌대에, 이 수상 좌대에 3명이 낚시하기 때문에 대편성을 많이 하지 않고 10대만 대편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노지에서 제가 최근에 짧은 대로 계속 사자를 잡아 뽑아 올렸는데 오늘은 긴 대로 대편성을 했습니다. 길게는 60대, 짧게는 38대로 대편성을 했고요. 잡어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진짜 옥수수도 몸통까지 다 올립니다, 찌를. 그래서 이 양촌 사장님의 조언을 들어보면 좀 늦은 시간대에 붕어들이 올라탄다고 합니다. 그때 좀 집중을 해서 낚시를 하면 좋은 씨알의 붕어를 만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좋은 씨알이 붕어가 아니더라도 마리수의 어떠한 붕어를 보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곳 고삼저수지 양촌좌대에서 오늘 1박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쓰레기잖아, 다.
다 쓰레기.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우, 잘 먹겠습니다.
와, 날씨가 정말 덥습니다. 요즘 더운 날씨 같은 경우 다들 뭐 서큘 하나씩 갖고 다니시죠. 뭐 선풍기. 제가 갖고 다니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캠핑에서도 갖고 다니고 이런 낚시 그리고 집에서도 사용을 합니다. 일단 이 팬 사이즈가 워낙 크기 때문에 바람이 시원하고 그리고 기능도 좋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낚시 진짜 한번 재밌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 7시 30분. 지금부터 이제 밤낚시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잡어들이 성화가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옥무침으로 하다가 조금 늦은 저녁에 글루텐으로 변경을 해서 미끼 변화를 줘서 한번 공략을 해 보겠습니다. 와, 지금 이 잡어들 보이시나요? 지금 떠 있는 거? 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글루텐 자체는 사용 불가합니다. 지금 찌가 안 내려갑니다. 와, 와, 살치들이 옥수수를, 우와, 다 올렸어. 네, 현재 시간이 5시입니다. <clears throat> 동이 트니까, 날이 밝으니까 지금 뭐 베이트 피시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찌가 안 내려갈 정도로 지금 어마어마하게 들어와 있어서 아마 낚시는 더 이상 안 될 것 같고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제 고삼지를 출조하시려고 계획 잡고 계신 분들은 12시부터, 네, 그때부터 제가 봤을 때는 피크 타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수위가 한 40% 정도 지금 빠져 있는데, 양촌좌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뭐 포인트가 뭐 이렇게 딱 어떠한 특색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네, 그냥 맨바닥에다가, 네, 대편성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워낙 지금 베이트 피시들이 워낙 많이 들어와 있어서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clears throat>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곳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낭미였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오늘 마리수 했습니다, 진짜. 와, 축하합니다. 오, 축하, 축하, 축하. 자,
아, 중간에 도망가갖고, 아.
가자, 집으로. 아이, 저는 두 마리 잡아서 먼저 방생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12시부터 딱 4시간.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12시부터 4시.
갔다 올게.
네, 이제 다 정리를 하고 이제 철수를 하고 있습니다. 동생들하고 지금 이른 시간이기 때문에 뭐 8시 40분 밖에 안 됐는데 간단하게 아침을 먹고 그렇게 각자 이제 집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 이번 뭐 좌대는 지금 수위가 워낙 낮아졌기 때문에 뭐 그런 상황인 것도 있지만 좌대를 탈 때는 정말 <laughs> 편하게 편하게 낚시하려고 좌대를 탔는데, 와, 노지 낚시보다 진짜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제가 60대 뭐 57 뭐 이렇게 장대 위주로 대편성을 했습니다. 10대를. 살치가 와, 내 태어나서 낚시하면서 그렇게 살치가 많은 건 처음 봤습니다. 막 정말 찌가 안 내려갈 정도로 살치가 떼로 몰려다니면서 해방을 놓는데 어떠한 미끼도 소용이 없습니다. 옥수수면 옥수수, 뭐 글루텐이면 글루텐 다 묶고 몸통까지 다 올립니다. 와, 그래서 60대를 60대, 뭐 57대, 뭐 55대, 뭐 54대, 뭐 거의 한 100번 넘게 챔질을 하다 보니까 와, 지쳐버렸습니다. 지쳐버리고 그래서 다시 짧은 대로 대편성을 했는데 아, 정말 힘들었습니다. 정말 딱 낚시할 시간은 딱 4시간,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 딱 4시간 낚시할 시간이 딱 있고, 그리고 동이 트면서 또 네, 몰려옵니다, 그놈들이. 그래서 낚시를 안 하고 빨리 접었는데, 아, 어쨌든 뭐 동생들하고 재미난 낚시를 했고, 아, 그렇게 철수를 합니다. 다음 영상에는 이제 좀 더 멋진 곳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낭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덥다 더워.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뿅. 아, 더워.